안녕하세요, 신동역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터벌 훈련과 언덕 훈련에 대해서 한번, 산악 훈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인터벌 훈련은 본초하고 회복 조깅이 있는데 회복 조깅 초를 기준을 하십시오. 그리고 횟수를 채워야 됩니다. 세 개 뛰는 거는 그 본초가 빨라야 되는데 굉장히 빨라야 됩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뭐 천 미터를 하든 사백을 하든 사백도 뭐 한 열두 개, 열 개, 일곱 개 정도. 근데 본초가 빨라지면은 본초가 빨라지면은 회복 조깅을 조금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. 천천히 하면 기준이 육십 초에서 구십 초입니다. 그리고 이천 같은 경우에는 이 분 이내로 그 회복 조깅 초를 세팅해야 됩니다. 그리고 자기 수준에 맞는, 자기 수준이 만약에 백이라면 인터벌 훈련은 한 백십 퍼센트 해야 됩니다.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오버 트레이닝 해가지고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 효과가 있습니다. 내 실력이 백인데 구십으로 팔십으로 하면 그건 인터벌 훈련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천 미터를 뭐 삼 분 삼십 초를 한다. 삼 분 삼십 초를 하면은 회복 조깅을 일단 뭐 육십 초 가지, 육십 초는 좀 힘드니까 한 구십 초를 정해놓고 이백을 뛰든 이백 정도 뛰든 사백을 만약 가져가면은 한, 한 이 분? 그 정도 범위 내에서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본초를 조금 다른 사람보다 한 십 초 정도 조금 초를 delay 시킵니다. 그리고 회복 조깅을 다른 사람보다 한 삼십 초 정도 더 기준을 더 빨리 가져갑니다. 그거를, 그런 훈련을 하는 것은 그 풀코스, 풀코스를 위한 훈련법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십 킬로미터나 짧은 거리 같은 경우에는 초가 더 빨라져야 됩니다. 저는 그리고 이제 회복 조깅은 짧게 가져갈 갈 수가 없습니다. 짧게 <laughs> 가져가면 본초를 그 초를 쳐내지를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복 조깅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고 본초의 스케줄을 맞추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사백을 한다. 사백을 육십칠 초로 했을 때하고 칠십 초로 했을 때하고는 회복 조깅이 아마 더 길어질 겁니다.
인터벌 훈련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인터벌 훈련도 도로 인터벌이 있습니다. 도로 인터벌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거리를 정해놓고 그 거리를 그 거리를 빨리 뜁니다. 한 삼백이고 이백오십이고 그걸 직선으로 된 거를 질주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옆에서 바로 회복 조깅을 가져가 줍니다. 보통 한 삼십 초 이내로 가져가 줍니다. 저는 그 직선 단기간에 몸을 잡을 때는 트랙 인터벌보다 도로 인터벌이 효과가 더 큰 것 같습니다. 해보니까 효과가 더 있습니다. 그거는. 왜냐하면 인터벌 트랙에서는 페이스가 뭐 몇 초가 이제 거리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거를 잡아갈 수, 잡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횟수가 좀 적잖아요. 그런데 도로 인터벌은 시간 개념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훈련량이 더 많습니다. 보통 저 하면 한 삼십 분 정도 도로 인터벌을 합니다. 그 하고 회복 조깅을 굉장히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몸이 올라와요. 그리고 또 산악훈련 같은 경우에도, 언덕 훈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산을 뛸 때 뭐 한, 한 시간 이상씩 뛰고 그러잖아요. 그거는 지구력을 배양시키는 훈련이고, 산에서 스피드를 배양시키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를 빨리 뛰는 훈련을 합니다. 빨리. 그리고 만 육십 분 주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삼십오 분 뛸 때보다 페이스가 조금 더 느려지겠죠. 느리, 느려지겠죠. 한 시간 넘으면은 이거 속도 떨어집니다. 그거는 지구력 훈련이에요. 스피드 훈련이 아닙니다. 산에서 스피드 훈련적인 효과를, 어, 보시려고 하면 한 삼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를, 그거는 십 킬로미터 기준입니다. 지금 훈련 방법은 그렇게 이제 뛰고 나서 완전 쓰러질 정도로, 거의 저는 거의 티티 잡아 뛰었어요. 그거 얼마 만에 주파를 하느냐. 보통 레슬링 선수들이 그 인터벌 훈련할 때 뛰고 나면 쓰러지잖아요. 그런 방법입니다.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간략하게 해보겠습니다. 예, 저는 일단 지금 출근해야 돼서 일단 간, 간단하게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